세 군데에서 두 군데를 인공와우를 권유를 받으셨잖아요. 보청기도 권유 받으시지 않으셨어요? 세 군데 중에 한 곳이?
아니요. 대학교 병원 다 인공와우를 권하셨고,
네. 안녕하세요. 효자청능사 김훈기입니다. 10월 말에 저희를 찾아온 모녀가 있었습니다. 은하와 은하 어머님이셨는데요. 은하는 7살 아이였고 선천성 소아 난청이었어요. 평소 대화가 잘 돼서 청력이 안 좋은 줄 모르고 있다가 최근에 건강검진을 받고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남 창원에서 서울까지 올라와 유명한 대학병원 세 군데를 다녀왔다고 해요. 대학병원에서는 모두 인공와우를 권했고 한 병원에서는 유전자 검사의 결과가 나오기까지 보청기를 사용해 보자고 하며 보청기를 대여해줬고 그걸 사용 중이었습니다. 모두 인공와우를 권하기는 했지만 작은 수술이 아니고 아이의 인생에 중요한 결정이다 보니 많은 생각들이 들었다고 해요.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들을 세 군데를 갔다 왔는데 동일한 결과를 저희는 들었고, 그랬을 때 저희가 제일 고민했던 부분은 한 번 이 장치가 아이 몸에 들어가면 그 뒤로는 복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안 된다고 하는데, 이 아이는 아직 이제 8세에서 성장만이 남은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인공와우로 인해서 받을 뭐 외부적인 스트레스들을 견뎌낼지 안 견뎌낼지를 부모의 판단에 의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제일 고민이 됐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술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오셔서 저희와 3시간 정도 상담과 검사를 받았고 결국 이날 보청기를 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상담 시간이 오래 걸린 편이었는데 은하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의사 결정을 어머님께서 하셔야 해서 더욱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부분이 아주 많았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는 뭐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비용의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단순히 아이가 이런 장치들로 인해서 받아야 될 그런 생활의 제약들을 커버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이 제일 고민이 됐는데, 그 와중에 애기 아빠가 여러 가지 브랜드의 그래도 뭐 유명한 고급 브랜드의 보청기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는 그런 보청기 센터라고 해가지고 한 번쯤 가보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상담을 통해서 저희는 뭐 너무나 만족감을 얻었고,
네. 네, 네. 네네. 청력 검사를 했을 때 은하는 한쪽은 정상 청력이고 한쪽은 안 좋은 편측성 난청이었어요. 그리고 안 좋은 쪽 귀가 고도 난청이었어요. 그런데 은하 부모님은 그동안 한쪽 귀는 잘 들리니 아이가 난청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없었던 거예요. 어머님께서 대학병원에서 말소리 변별 검사 결과지를 가져와 주셨는데요. 한 곳에서는 0%, 다른 곳에서는 20%로 나왔는데 저희가 재검사를 했을 때는 95데시벨 정도의 큰 소리를 들려줬을 때 말소리가 36% 정도를 알아듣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같은 아이인데 왜 이렇게 결과가 다른지 모르겠다며 혼란스러워 하셨습니다. 순음 청력 검사 결과는 대학병원 검사 수치와 저희가 검사한 수치가 비슷했지만 유독 말소리 변별만 차이가 심했거든요. 원래 말소리 변별 검사가 검사자의 역량, 아이들의 인지 상태, 집중도, 몸 컨디션에 따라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0% 결과치를 보고 저희도 의아하긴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휴대폰으로 보여주신 대학병원 청력 검사지 사진만으로는 차폐를 적용해서 검사를 했는지까지 알 수 없었지만 저희는 은하가 편측성 난청임을 고려해 차폐를 최우선적으로 신경 써서 검사를 했고 은하가 들을 수 있는 비율을 최대한 잡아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또한 이렇게 행해지는 검사들로 인해서 그래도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하기 때문에 선후가 바뀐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저희는 너무 만족을 하고 있고.
검사를 마치고 시연을 진행했는데요. 은하는 이미 포낙 보청기를 사용 중인 상태였어요. 대학병원에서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사용할 보청기를 2달간 대여했었던 거죠.
학교는 유전자 검사를 먼저 했어요. 유전자 검사가 한 달 정도 걸린다 했을 때 그 한 달이란 기간 동안에 시험 삼아 해보라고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인공와우를 권하신 게 아니라 한 달이라는 그 기간 동안에 일단은 시범적으로 써보라고. 근데 보청기로는 큰 효과를 얻지 못할 거라고 장담을 하시고, 그런데 저희는 일단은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나 해가지고 대여를 받고 내려갔던 거예요.
네. 그 보청기 역시 그렇게 큰 도움을 주지 못했고 그중 한 곳의 대학병원에서는 보청기로 효과를 보지 못할 거라고 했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6대 브랜드의 보청기를 은하에게 맞춰서 껴주었어요. 6가지 회사의 보청기를 순서대로 껴주었는데 5개 제품은 역시 은하는 소리가 작다거나 별다른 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마지막 보청기를 껴주자마자 어머님께서 은하야 잘 들려? 어, 잘 들려 라며 확실한 반응을 보여줬어요. 보청기가 잘 들린다는 아이의 반응이 있었지만 큰 병원 3군데 모두 인공와우를 권유했기에 어머님은 계속 고민하셨습니다.
가 보청기를 임시로 끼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한 달 동안에.
예.
그리고 나서 보청기를 끼고 내가 테스트를 해달라 했을 때 20% 정도 올랐어요.
네.
그랬더니 그 교수님들이 다들 말씀하시는 게 보청기로 효과를 봤기 때문에 인공와우는 더 많은 효과를 얻을 것이다. 그래서 이 아이는 반드시 그러니까 와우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보청기로 그럼 유지하고 조금 더 지켜보자가 아니라 보청기의 효과가 단시간에도 이렇게 나타났으면 와우로는 더 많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아이는 해줘야 된다. 나중은 이 아이한테 인공와우는 효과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제일 걱정됐던 부분이 그거죠. 이 아이는 이제 사춘기가 아직은 안 됐기 때문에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것들, 그리고 이제 인공와우로 인해서 제약되는 부분들이 많을 것인데 그 많은 부분들을 아직 던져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이도 우리도 감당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 찰나였는데 그 보청기는 아예 효과가 없고 나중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인공와우는 어릴 때 이렇게 효과가 좋을 때 지금 해줘야지 나중에 이 아이가 사춘기가 가고 어른이 됐을 때는 효과가 현저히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는 안 하는 이만 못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그리고 우리나라의 저명한 대학교 병원에서 그런 얘기를 부모들한테 던져줬을 때 선택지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뭐 비용적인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지만 우리는 비용적인 거는 아예 제외가 되고 온전히 아이만 생각하는 부모의 입장으로서 봤을 때는 그들은 우리한테 효과가 아예 없다.
네. 그쵸.
지금이 적기다. 지금 아니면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아예 엄포를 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보청기를 해야 되나? 아빠는 가자고 했지만.
저희는 일단 은하가 보청기에 충분히 반응을 했고 가능성이 보였기 때문에 보청기를 먼저 해보시고 그래도 효과가 없으면 수술을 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아이에게 맞는 보청기를 시도해보지 않는 상태에서 수술하게 되면 원복이 안 되기 때문에 보청기 사용 기간을 가져보는 게 좋겠다고도 말씀드렸어요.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보청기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인공와우 효과는 더 좋을 것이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예상이 갔습니다. 인공와우도 보청기처럼 착용하게 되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음장검사 평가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결과를 보면 단편적으로 매우 심한 심도 난청이어서 보청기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인공와우가 보청기보다 고주파 쪽 반응이 좀 더 좋게 나옵니다. 어쩌면 당연한 거죠. 하지만 은하의 청력은 충분히 보청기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보청기 사용을 제안해 드렸습니다. 만약 인공와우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과정에서 남아있는 청력을 모두 죽이기 때문에 먼저 보청기를 사용하다가 청력이 유지되지 않고 떨어지는 게 보인다면 그때 결정해도 좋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보청기는 최대한 살아있는 청력을 활용해 듣는 반면에 인공와우는 음악을 듣거나 말을 하거나 소리를 들을 때 음의 높낮음, 억양 차이를 구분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음이 평평하게 들리기 때문에 노래를 부를 때 음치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운데 불편감이 분명히 있는 거죠.
What kind of bait do you use to catch salmon? What kind of bait do you use to catch salmon?
그래서 최대한 보청기로 원래 듣던 대로 들을 수 있다면 그걸 먼저 시도하는 게 더 좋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은하는 또 언어 습득도 이미 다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인공와우 수술을 급하게 결정할 시기도 아니었고요. 어머님께서도 막상 보청기를 끼고 잘 듣는 모습을 보시고는 보청기 사용 기간을 가져보는 쪽으로 결정을 해주셨고 구입 후에 만족감이 컸는지 리뷰도 이렇게 작성해 주셨어요. 중간중간 나온 대화도 최근에 보청기를 구매했던 은하와 어머님께서 관리를 받으려고 방문한 날이었는데요. 관리 전까지 사용하는 동안 어땠는지 여쭤봤습니다.
보청기는 그때 시범적으로 사용했던 거에 연이어서 사용을 했는데, 그전에는 보통의 보청기 대여 제품이다 보니까 그렇게 좋지 않은 품질의 보청기를 사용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피팅을 하면서 다 그러니까 모든 브랜드를 저희한테 다 제공을 해주셨고, 그 가운데서 저희가 선택을 했고, 그거를 이어서 사용하다 보니까 아이의 만족도는 너무나 높았고요. 그리고 올 때마다 계속 피팅을 통해 가지고 아이한테 소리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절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통해서 아이는 전혀 불편함을 못 느끼고 아직까지는 너무 만족하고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 후 관리를 하면서 은하가 보청기를 끼고 나서 듣는데 얼마나 더 개선이 있었는지 검사를 진행했고 사용하는 동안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이야기를 듣고 더 맞춰서 세밀하게 조절했습니다. 검사를 하러 왔을 때 이전보다 은하의 표정이 많이 밝아졌는데 실제로 검사 결과 보청기를 하지 않았을 때보다 보청기를 통해 들을 수 있는 부분이 늘어났고 말소리 변별력도 좋아졌습니다. 보청기의 도움을 잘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오늘 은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실제로 은하의 어머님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봤어요. 아이가 난청이란 이야기를 듣는다면 갑작스럽기도 하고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만약 병원에서 인공와우를 권유받았다면 바로 결정하시는 것보다 아이가 보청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청력인지 아닌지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희도 은하처럼 충분히 보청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인공와우를 권유받는 아이들을 종종 봅니다. 그리고 이미 어릴 때 이렇게 권유를 받아서 시술하고 성인이 돼서도 아직까지 적응하지 못해서 반대편 보청기를 맞추시러 오는 분들도 꽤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될 때마다 인공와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은하 어머님과도 이야기를 나눠보았어요. 이 영상이 난청을 가진 아이들과 아이들의 부모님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